안녕하세요, 카비게이션입니다. 이 차량 요 본네트가 열려 있는데 오늘 본네트 후드 이 부분에 방음재 장착을 할 거예요. 이게 오토 차량에는 방음재가 장착돼서 나오는데 수동 차량에는 방음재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구매를 해서 장착할 거고, 그 전에 안쪽에다가 방음지를 한 번 더 부착을 할 거예요. 그러면 소음에 더 효과적이겠죠. 우선 방음지는 네이버에서 방음지 검색해서 이런 식으로 30cm, 60cm 정도 되는 걸로 4장을 구매했어요. 이거를 후드 안쪽에다가 우선 부착을 할 건데, 부착하기 전에 여기 한번 깨끗하게 닦고 부착을 해주세요. 일단 우선 이거 부착하고 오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방음지는 다 부착을 했고요. 여기 위에다가 제가 요 흡음판, 흡음재를 사왔어요. 요 쉐보레몰에서 구매를 했고요. 요거를 장착하고 오겠습니다. 제가 요 방음재를 붙이려고 하니까 여기 보시면 방음 핀 자리, 이 자리를 10개가 있는데 이걸 제가 방음지로 다 덮어버렸어요. 이 핀 자리 찾고 방음재를 장착해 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핀 자리는 다 이제 찾아서 잘라놨고요. 방법은 방음재를 대보고 핀 있는 구멍자리에 송곳이나 일자 드라이버로 찔러서 표시를 한 뒤에 칼로 오려서 핀 자리를 잘라 놓았습니다. 그럼 방음재를 장착해 보겠습니다.
네, 이렇게 방음지, 방음재 여기 다 장착을 했고요. 핀까지 자리 다 찾아서 다 꽂아놨고요. 여기 보시면 방음지가 여기 나와 있는 부분 제가 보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마무리에 방음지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이런 부분을 다 잘라주고 깨끗하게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방음재와 방음지 장착은 다 했고요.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이제 주행하면서 소음이 정말 많이 줄었는지는 제가 한번 주행하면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테스트 주행을 마쳤는데 제가 차량 전체 방음을 한 게 아니다 보니까 완벽하게 소음 차단은 안 됐어요. 그래도 엔진 소음 정도는 조금은 잡아준 것 같더라고요. 뭐 크게 잡아준 건 아니지만 조금이라도 엔진 소음을 막고 싶다 하시는 분에게는 방음지 작업하시는 거를 제가 추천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